오늘은 제 친한 분과 난이도별 학교 타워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시작하기 전 자기소개는 하고.
일단 먼저 소개할 친구는 로벅스가 많아 보이는 친구. 이름은 뭐였더라? 아무튼 히읗히읗 친구라고 부를게요. <laughs> 캐릭터가 너무나도 예쁘네요. <laughs> 두 번째로 소개할 친구는 꽤나 귀엽습니다.
방금 보셨나요? 뻥이고 보호 줄게요. 이분도 로벅스가 꽤 많아 보이네요. 자자, 이제 다 소개해줬으니 보러 들어가자 해볼까요? 저 솔직히 이 타원 너무 해요. 저 처음에 어케 들어가는지 까먹했었어요. 이 와중에 왜 이렇게 소리가 왜 개미들이 이동하는 소리 같지? 좀 설명 좀. 구독자님 1 구독으로 도와주기, 친구 좋아요로 도와주기, 타박 구독 좋아요 둘 다 도와주기. 너무 허전해서 영상 편집할 때 노래 넣고 싶었는데 어케 넣는지 까먹어서 못 늠. 구독자 1이 팬애칭 없나고 물어보네요. 아, 편집 너무 힘들어서 이 편에서 계속 봐요.